126명이 아주 건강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현지에서는 절절히 느껴졌습니다. 한 분도 아프지 않고 평균 연령 55세 이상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갈수록 에너지가 더 넘쳐서 가이드 하시는 분이 깜짝 놀라셨어요. 우리가 126명인데 다른 팀으로 보면은 20명 정도도 안 되는 정도의 에너지로 할 수 있었다고. 그러면서 너무 쉽게 우리 팀들은 모두 질서 있게 자기들이 자체 내에서 알아서 모든 일들을 처리해 가니까 너무 좋았다고. 그러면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하는 그 가이드분들의 고백을 듣게 됐어요. 처음에는 126명이라 그러니까 기절초풍할 일이잖아요. 연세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니까 아주 걱정이 앞섰답니다. 그래서 총동원해서 가이드들이 다 와서 붙었는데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고 해주셨어요. 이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기도, 이런 후원이 있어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선교 후원을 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것들은 지금 양평성전이 건축되고 있어서 그곳에 물질이 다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아서 저는 너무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사순절 기간 우리가 셋째 주일을 지키면서 달란트 비유 마태복음 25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는 예수님은 왕이시다라는 말씀으로 이제 전체를 정리해 가면서 오늘 25장에서는 비유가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등불 열처녀 비유, 달란트, 또 뒤에 가면 양과 염소, 뭐 이런 이제 비유들을 하는데, 사복음서에 보면은 약 47가지 정도의 비유, 비사 사건으로 주님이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비유와 비사를 사용했느냐 하면 알아듣기 쉽도록 그들의 문화에 익숙한 것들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그대로 하면은 잘 이해가 이제 낮으니까 제가 비유를 들어서 이런 일입니다 라고 설명할 때 훨씬 더 마음의 공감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전하신 그 비유 말씀 속에는 항상 어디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뜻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에도 보면은 주인과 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인이 이제 먼 타국에 여행을 가게 되는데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가요. 어떤 사람은 5, 어떤 사람은 2, 어떤 사람은 1 이렇게 맡기고 가는데 한 달란트가 6,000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해요. 6,000 데나리온. 그러면 한 데나리온이 얼마냐 하면은 요즘 시가로 그때 당시 한 데나리온의 금액을 한 사람의 노동자의 품삯, 그러면은 15만 원, 20만 원, 35만 원 뭐 이렇게 노동자니까 뭐 한 20만 원, 15만 원 뭐 이 정도 되겠죠. 이런 품삯을 그저 한 데나리온, 하루 일하고 나면은 한 데나리온으로 이제 지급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계산을 할 때 보통 우리가 20만 원 했어요. 그럼 한 12억 정도, 한 달란트가 12억 정도에 해당되는 엄청나게 큰 금액입니다. 이러한 금액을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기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맡기고 가서 어느 날 이제 주인이 돌아와서 내가 맡기고 간 돈에 대해서 한번 정산해 보자, 계산해 보자는 거예요. 그랬더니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개를 남겼다 그래요. 2개를 가져간 자도 아, 제가 2개를 남겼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한 달란트, 여러분 그냥 10원짜리 20원짜리가 아닌 무려 12억이라고 하는 돈입니다. 이 어마무지한 돈을 맡기고 갔는데 그는 뭐라고 하느냐, 땅에다가 잘 묻어뒀다가 이제 가져온다는 거예요. 이 세 사람에 대한 사건을 가지고서 주님이 천국과 비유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각자에게 주어진 재능입니다. 주님 안에 돌아왔을 때 깨닫고 발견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요즘 저희가 지금 5월 5.18입니다. 혁명이 아니고 5.18 총동원 주일을 우리가 지금 준비하면서 날짜를 맞추다 보니까 어떻게 같은 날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기억하기도 좋은데 종교개혁을 일으켜버려야 되겠다. 할렐루야. 네, 저희가 이번 이제 종교개혁지를 다녀오면서 발견한 것도 교회가 다 너무 멋져. 그런데 하나님이 미워하는 온갖 형상으로 가서 보니까 알 수도 없는 동물의 형상들, 별 개상망측한 형상들이 다 있습니다. 그게 성전 안에 다 세워져 있어요. 성당에는 여러분 꼭대기에 십자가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 성모 마리아가 딱 애기 안고 아기 예수님이겠죠. 딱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형상도 세우지 말라고 한 제1계명을 이 종교개혁지에 가보니까 다 어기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보면서 오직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만 섬기는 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불이 다 식었어요. 예배가 다 식었어요. 아, 우리 불의 전차 부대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현장을 보면서 기도와 예배의 불을 다시 일으켜라 하고 부싯돌로 우리를 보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양평 힐링 기도원 성전을 지금 전체 2성전, 3성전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곳에 전 세계에서 수많은 영혼이 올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대한민국 안에서도 여러분 양평 힐링 기도원처럼 기도가 뜨거운 곳이 없어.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계속 계속 입소문이 나서 이제 들어올 것이고, 또 성전이 확장되어져서 공사가 마무리되면은 그곳에는 젊은이들이 또 들어오게 하고, 이렇게 해서 주일날 매주마다 3시간 기도회, 월요일날은 매주마다 청년들이 찬양단이 들어와서 찬양하고, 이렇게 해서 예배가 이제 완전히 뜨겁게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곳으로 세워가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종교개혁지를 다니면서 다시 한 번 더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내가 그 일을 꼭 해야 되겠구나. 이 불이 전 세계에 퍼져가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오늘 그레이스 힐링교회에 속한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마지막 때 불 던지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살리십시오. 일으키시길 바랍니다. 저는 전체를 돌면서 마음에 뜨겁게 왔던 것은 그거밖에 없어. 불이 다 식었네. 다 예배가 죽었네. 불 붙여야지. 성령 불 붙여야지. 아, 돌아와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오직 이것이구나. 양평기도원을 완전 성령의 불 도가니로 만들어서 거기 들어오기만 하면은 불 받고 해결받고. 할렐루야. 제가 같이 가면서 사람들의 간증을 듣는데 이구동성 똑같은 얘기예요. 목사님 돌파됐어요. 그래, 어떻게? 예배 드렸어요? 기도했어요. 다른 거 없어. 예배 드렸어요? 기도했어요. 예배 드렸어요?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주일 예배가 회복됐어. 주중 예배가 회복됐어. 예배가 회복됐어. 기도가 회복됐어. 그랬더니 문제가 저절로 해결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달란트를 줬어요. 건강의 달란트, 어떤 사람 재정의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재능이 있어. 각자 모두에게 달란트, 각자가 잘할 수 있는, 영어로는 탤런트라 그래요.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칭찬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아주 악하고 무익한이라고 하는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먼저 29절 말씀, 29절 말씀 같이 보겠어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있는 자는 받아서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에게, 여러분 있는 자는 받아서 더 풍족하게 되는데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뺏어버린다는 거예요. 육체적으로도 체력이 있어야 보약도 먹을 수 있어요. 체력이 완전히 번아웃이 되면 여러분 보약도 먹어서 감당할 힘이 없다는 거예요.
똑같이 있는 자에게 더하게 된다는 것은 할 수 있는 자를 더 할 수 있도록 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5달란트 받은 자가 5개를 남겼으니 10개입니다. 2달란트 받은 자가 2개를 남겼으니 여러분 4개가 되죠. 아, 그러면 1달란트 받은 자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으니까 이 친구의 거를 좀 저 10개 받은 자한테 좀 달라고 해서 이 친구한테 더 나누어 주는 것이 오히려 더 민주적인 것이 아닐까? 아니면 없는 그 한 개를 뺏어가지고 4개 있는 자에게 한 개를 더 보태주면 5개가 되니까 이게 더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식 법칙은 뭔가 하면 있는 자는 더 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있는 자는 더 주신다는 거예요. 달리는 말에게 채찍질을 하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자에게 하고자 하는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열심을 내는 자에게 더 열심을 내도록 감동을 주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이 그와 같이 쓰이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감동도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게는 감동이 오지 않아요. 그런데 뭐라도 성전에다가 하고 뭐라도 하면 보이는 것마다 다 내가 하고 싶어. 다 감동이 더와. 매일매일 감동이 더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는 사람은 왜 그렇게 금식 감동이 많이 오는지, 하나님 앞에 작정기도 하는 사람은 보는 것마다 작정기도 감동이 와. 헌물을 하는 사람 여러분 보는 것마다 전부 다 감동이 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있는 자에게 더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없는 자의 것을 빼앗아서. 오늘 달란트를 남겼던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에게 뭐라고 칭찬하시는가 하면 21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 엄청난 돈을 맡겼습니다. 여러분 5달란트면 한 60억 정도 되는 거예요. 이 60억 정도 되는 돈을 뭐라고 말씀하느냐? 적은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재정은 작은 일입니다. 모든 구절에 보면은 재정에 대한 건 전부 작은 일이래요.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는 큰 일도 잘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5달란트 받은 자에게 이렇게 칭찬합니다. 그리고 2달란트 받은 자에게 또 똑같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똑같이 칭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똑같이 뭐라고 해주느냐? 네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누구에게? 달란트를 남긴 자에게. 주인의 즐거움. 여러분, 그 주인은 누구의 모형으로 지금 쓰여졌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모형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즐거움에 네가 이제는 종이 아니다. 네가 나와 같은 동력의 자리에서 너는 그 즐거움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번에 종교개혁지에 많은 분들이 같이 갔어요. 저와 함께 같이 감으로 그분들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다는 거죠. 저는 또 그분들과 함께하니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또 우리가 주님의 나귀를 탔으니 그것 때문에 더 기쁘고 즐겁고, 제가 이런 일들을 보면서 아, 내가 주인의 즐거움에 지금 참여하고 있구나. 내가 그 자리에 가 있지 않으면 이 즐거움을 어찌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언제 우리 성도들을 몽땅 데리고 가야 되겠는데. 이게 제 기도 제목이에요. 그냥 없는 자는 있는 자가 좀 보태줘 가지고 가고 뭐 이렇게 해서 몽땅 좀 한번 같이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네, 같이 가봅시다. 아멘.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 제가 제자 훈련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날 봐, 날 봐. 1단계입니다. 내가 하는 거 잘 봐, 날 봐. 그 다음 두 번째는 너도 한번 해봐. 내 옆에서. 자, 해봐라. 자꾸 해봐라. 해보라 그래. 세 번째는 너 혼자 해 이제. 그때는 제가 뭐라고 말하느냐? 너는 나의 동역자다. 그래서 제가 어떤 일을 할 때, 아우, 목사님이 아니, 우리가 함께 했습니다. 옆에 사람 손잡고 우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이 기도의 불을 던지고 예배를 회복시키는 그 사역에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사람이 나와서 전도대 간증을 했어요. 제가 이제 개혁지에 가서 이렇게 카톡 올라오는 걸 봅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있어요. 얼마나 하나님 기쁘겠어요. 저도 너무나 기쁘고 마음이 뿌듯하고, 야, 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성장돼서 영혼에 대한 가치를 알고 있구나. 너무 감사한 거죠. 여러분과 제가 함께 모두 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뭐라고 말하느냐. 이제 25절에 24절에 한 달란트 받았 자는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이거를 여러분 우리식으로 쉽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당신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양심이 있고 당신처럼 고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본전이라도 돌려주어 당신에게 손해는 끼치지 않게 하겠다는 생각에 묻어두었다가 다시 가져왔습니다. 받으십시오.
요 본문을 당신이 마음이 굳은 사람이라 그러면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당신 걸 12억을 여러분 땅에다 묻어뒀다가, 여기에 연도는 나오지 않지만 수년간을 땅에다 12억을 묻어뒀어요. 속 터질 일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젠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여러분, 주인은 하나님 모형이에요. 주인은 예수님 모형이에요. 그 다음 종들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봐야 되는 거예요. 한 달란트 12억을 받은 자가, 저 주인은 아주 악한 자이기 때문에 이제 저 사람이 훗날 나한테 어떻게 후환이 올지 모르니까 손도 대지 말자. 이거를 그냥 이렇게 뒀다가 저 사람이 다시 와서 달라고 하면 그대로 주자. 나는 의롭다. 나는 정의롭다. 나는 법 없이 살 수 있다. 나는 나쁜 짓을 하지 않는다. 나는 정직하다. 나는 곧은 사람이다. 나는 곧이곧대로 하는 사람이다. 자가당착에 빠져 있는 거예요. 12억을 줬는데 당신이 나에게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당신처럼 악하지 않아. 나는 완벽한 사람이야. 그대로 뒀다가 나는 당신에게 돌려줄 거야. 자가당착에 빠졌어. 자신이 하는 짓이 의로운 줄 알고, 자신이 하는 짓이 옳은 줄 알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서 본전도 안 잃어버리고 그대로 갖다 주면은 잘했다고 칭찬받을 줄 알고 그걸 그대로 갖다 줍니다. 주인이, 주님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요렇게 한 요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 악하고 무익한 종아. 악하고 무익한 종아. 여러분, 일은요, 접시는 누가 깨는가 하면 일하는 사람이 깨는 거예요. 교회에서 일을 할 때 소리가 납니다. 이 사람이 저 사람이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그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열심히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구나. 열심히 관계 속에서 지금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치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가 성장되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우리가 관계 속에서 함께 잘 부딪히면서 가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무 소리도 안 나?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 하나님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여서 강의를 하는 그런 이제 시나고그라고 하는 회당에서 발전하여 오늘 이런 교회당 모습이 되었는데 교육을 시키는 곳입니다. 이 교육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장되고 성숙되는데 그것은 또 하나가 뭐냐면 이론만이 아니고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교육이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모든 훈련생들을 훈련시킬 때 반드시 같이 밥을 먹게 합니다. 반드시 같이 잠을 자게 합니다. 반드시 같이 여행을 떠나게 합니다. 반드시 같이 차를 타고 움직이게 만들어요. 관계가 있어야 돼요. 사람 관계가 있어야 돼요. 교회는 여러분 반드시 관계가 있어야 돼요. 저희 그레이스 힐링교회 들어오셨습니까? 소그룹 속에 반드시 들어오셔야 됩니다. 소그룹 속에 있어야 여러분의 신앙이 성장이 되어집니다. 소그룹 속에 없으면 여러분 한 사람은 쉽게 넘어집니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아요. 거기서 부딪히고 싸우고 소리가 나도 세월이 지나면 여러분 그때 그 시절이 좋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5월 18일 날 우리가 이제 총력전도주일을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먼저 그 그레이스 힐링교회 인천 천안 양평 온라인에 들어온 여러분들이 먼저 모두 소그룹 속에 들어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그룹 모임을 꼭 하고 가십시오. 해서 그 속에서 배우고 그 속에서 호영호재하면서 그 속에서 관계를 잘 맺어서 가다가 보면 나보다 좀 부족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면 되고, 아, 난 저러면 안 되겠다 배우면 되는 거예요. 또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판단 평가하는 게 아니고 배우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먼저 관계 속에 이 사람은 한 달란트 받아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 제가 비유를 하면 그런 거예요. 나는 그레이스 힐링교회 들어왔어. 난 아무데도 소속되지 않겠다. 난 그것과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소그룹 속에 들어가십시오. 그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뭐라고 말하냐? 이 악하고 무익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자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있는 것까지도 다 빼앗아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 자기 의에 빠져서 자기 당착에 빠져가지고 나는 나쁜 짓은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어떤 더러운 것을 하지 않을 거야. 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나는 그대로 할 거야. 시킨 대로 할 거야. 아니, 넘어지기도 하고 자빠지기도 합니다. 저도 여기까지 오는데 수도 없이 넘어지고 자빠졌습니다. 그렇게 넘어지고 자빠졌으니 오늘 여기 와서 여러분들에게 제 허물을 얘기하니 막 공감이 돼서 맞아요 맞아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완벽할 수 있겠습니까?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온전함을 따라서 가는 거지 완벽하고 완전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여러분 넘어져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가다가 막 더러운 오물이 묻어도 괜찮습니다. 주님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악하고 무익하고 게으른 종아, 있는 것까지도 다 빼앗겨 버렸어요.
그리고 그것을 누구에게 주느냐? 바로 있는 자에게 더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우리가 이제 달란트 비유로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뭔지 알아야 돼요. 그것은 바로 신앙생활은 모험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60억의 자본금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24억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12억을 받았어. 이렇게 어마무지한 걸 받았는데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 5달란트, 2달란트 모두에게 똑같이 많이 남겼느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는 기준이 뭐냐? 충성되구나. 옆에 사람 손잡고 당신은 충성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충성된가 처음과 나중에 같은 거예요. 마음이 충성되지 않은가, 이걸 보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바로 충성됨에 대한 모험이 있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달란트를 통해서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바로 영혼에 대한 가치입니다. 우리는 돼지떼에게 들어갔던 그 귀신이 한 영혼 그라사 광인을 건지는데 2,000마리가 여러분 물에 빠져 죽습니다. 그냥 2,000마리 정도 되니까 대충 계산해서 40만 원이라고 그래도 얼마일까? 어마무지한 돈이에요. 한 8억이 될래나? 엄청난 돈입니다. 이 엄청난 돈을 그 한 영혼 그라사 광인 한 사람을 건지는데 그냥 써버리는 겁니다. 오늘 전도 간증을 하는데 붕어빵 전도, 시간도 드렸지, 물질도 드렸지, 얼마나 노동하고 감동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이 자리에 앉힐까? 갔던 사람도 다시 와서 붕어빵을 먹더래잖아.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해서 그 영혼이 오늘 영접기도 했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은요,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해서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놓다가 보면은 언젠가는 그 사람이 주님께 돌아오거든. 이번 특별히 5월 18일 날 돌아오면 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여러분도 누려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나라에 최초의 복음을 가지고 오신 분이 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 이분은 대동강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40대 젊은 나이에 여러분 순교하게 됩니다. 그 장례식도 제대로 치러지지 않았어요. 그 다음 아펜젤러입니다. 전라도에 복음을 전합니다. 가다가 돌아오는 길에 풍랑을 만나가지고 여러분 익사했습니다. 아펜젤러. 이 사람은 유능한 의사였어요. 그리고 학자였습니다. 세상 사람이 보면 미친 짓이에요. 알지도 못하는 이 나라. 그 유럽에서 여러분 미국에서 영국에서 유럽에서 우리나라를 보면 하찮은 나라입니다. 근데 그런 나라의 최고의 실력자, 엘리트입니다.
와가지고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분 풍랑에 익사해서 죽었어요. 허드슨 테일러입니다. 중국 선교의 아버지예요. 중국 갔다가 여러분 풍토병으로 아내를 먼저 보냅니다. 33살 꽃다운 아내를. 그리고 첫째 딸, 둘째 딸, 셋째 딸 모두 다 풍토병으로 중국에서 다 잃게 됩니다. 그의 일기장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면 저는 이걸 읽다 눈물이 나더라고. 그 일기장에 이렇게 있습니다. 낮에는 온종일 그리고 저녁에도 내 딸 음성이 그립다. 그러나 그 아이를 심은 정원사가 오시어 그 예쁜 장미꽃을 뽑아가셨으니 하고 점을 똑똑똑. 세상에 그 어린 딸, 꽃다운 아내도 풍토병에 가버려. 첫째 딸도 둘째 딸도 셋째 딸도 말리타국 이방에 나가서 지금 중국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얼마나 가족이 그립겠습니까? 근데 그걸 원망불평하지 않고 그 자녀를 심은 정원사가 하나님 아니겠어요? 정원사가 뽑아갔다 이 말이야. 너무 그리운 거지. 그러니 뭐라고 말하겠냐고. 이렇게 여러분 복음 때문에 이들이 각 곳에 가서 순교해서 죽은 거예요. 평생 복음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고 거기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디에 가치를 가장 두고 사는지. 지금 이 시대는 너무나 부패하고 종교개혁지에도 가보니까 무지개 이렇게 깃발이 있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뭔 깃발이 하나 이렇게 있더라고요. 우리는 알죠. 무지개가 뭘 말하는지. 아예 방에다가 창문에다가 여러분 깃발을 꽂아놨어요. 나는 모든 성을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무지개는 여러분 동성애자 표시예요. 나는 동성애인데 옆에 깃발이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나는 동성애든 뭐든 모든 성을 다 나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고 아예 창문에다가 깃발을 이렇게 걸어놨어요. 지나가는 사람 로타리예요. 다 보여요, 그것이. 이렇게 타락된 도시. 그러면 그 종교개혁지만 그렇게 타락되었을까? 가니까 젊은이도 늙은이도 온몸에 문신을 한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하나님이 문신하지 말라고 했는데, 야, 이곳에서 복음이 전하여져서 마틴 루터가 그렇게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여서 마지막까지 그렇게 여생을 보냈는데 그곳이 온갖 형상으로 다 물들어 있습니다. 이제 그 복음이 대한민국까지 그 귀한 분들의 순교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줄 믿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 동성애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면 30분 안에 바로 동성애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마약은 손만 내밀면 바로 마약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급격하게 몰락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때 우리는 뭘 해야 될까? 복음의 가치를 깨닫고 이 복음으로 무장시켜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것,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이 들어가야 돼요. 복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사람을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 다른 거 없어요. 복음이 들어가고 성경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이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귀한 시간을 줬습니다. 우리의 생명 있는 동안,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한 동안, 우리가 몸을 움직일 수 있는 동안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